2023학년도 연세대 치대 정시에 합격하려면 어느 정도의 점수여야 가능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연세대 치대는 23년도 정시 전형에서 25명 모집에 110명이 지원하여 4.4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. 23년도 연세대 치대 이과 누백은 0.3%대 정도의 입결을 보여줍니다. 2023학년도 연세대 치대 정시 합격 가능 점수를 보면 국어 선택 과목은 언어와 매체, 수학은 미적분을 선택했다고 하면 언매 원점수 95점, 미적분 100점, 영어 1등급, 생명과학 1 43점, 지구과학 1 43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. 참고로 23년도 언매 1등급 컷은 원점수 기준 91점, 미적분 84점, 생명과학 1 42점, 지구과학 1 42점입니다. 언매 원점수 91점, 미적분 100점, 영어 1등급, 생명과학 1 44점, 지구과학 1 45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. 언매 원점수 95점, 미적분 96점, 영어 1등급, 생명과학 1 44점, 지구과학 1 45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. 한편 영어 2등급일 경우 과탐 원점수 3점 정도의 감점 영향력입니다. 계속해서 언매 원점수 91점, 미적분 96점, 영어 1등급, 생명과학 1 45점, 지구과학 1 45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. 언매 원점수 95점, 미적분 92점, 영어 1등급, 생명과학 1 46점, 지구과학 1 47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. 언매 원점수 91점, 미적분 92점, 영어 1등급, 생명과학 1 48점, 지구과학 1 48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. 언매 원점수 95점, 미적분 88점, 영어 1등급, 생명과학 1 48점, 지구과학 1 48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. 언매 원점수 100점, 미적분 84점, 영어 1등급, 생명과학 1 50점, 지구과학 1 50점이면 합격 가능한 점수입니다. 반면 미적분 80점이면 불합격 점수입니다. 국어와 수학은 선택 과목에 따라서 원점수가 1점 정도 차이가 날 수 있다는 걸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2023학년도 연세대 치대 정시 전형에서 어느 정도의 점수를 받아야 했는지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